계양아라온 거리는 인천 일 호선 계양역에서 도보로 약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. 계양아라온은 경인 아라뱃길 중 계양구에 속한 약 칠 킬로미터 구간에 경인 아라뱃길 대신 새롭게 명명된 이름입니다. 접근성이 뛰어나며 계절별로 다양한 축제와 볼거리를 제공하는 도심 속 휴식처이자 공원입니다. 주요 시설과 볼거리로는 빛의 거리, 즉 계양아라온 아트웨이가 있는데요. 화려한 빛 조형물과 야간 경관 조명 시설이 설치되어 있어 야간 산책 명소로 인기가 높습니다. 산책로에는 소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으며 가을에는 이천만 송이 백일홍, 국화축제 등이 열립니다. 여름에는 워터슬라이드, 카약 등 수상 레저를 즐길 수 있는 워터 축제가 개최됩니다. 겨울에는 크리스마스 페스타 등 빛 축제가 열리며 지금 보시는 풍경입니다. 편의시설로는 공영주차장이 신설되어 자동차로도 방문이 편리하며 주변에 카페, 음식점, 화장실 등이 있습니다. 주소는 인천광역시 계양구 장기동 백구 일입니다. 경인아라뱃길 주변에는 다양한 문화 및 편의 시설이 조성되어 있습니다. 아라타워 전망대는 아라뱃길의 전경과 아름다운 일몰 명소인 정서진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. 아라폭포는 높이 사십오 미터, 폭 백오십 미터 규모의 인공폭포로 웅장한 경관을 자랑합니다. 시청가람터는 매화동산, 바람개비공원 등 다양한 테마 공원이 조성된 대표적인 랜드마크입니다. 뱃길을 따라 총 연장 사십일 점 삼 킬로미터 위 자전거 및 인라인 전용 도로가 마련되어 있어 라이딩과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유람선, 요트, 카누 등 다양한 수상 레저도 체험할 수 있습니다.